광주시는 지난 이십육일 여성폭력 주간을 맞아 광주시 노인복지관 일원에서 민‧관‧경 활동 캠페인을 펼쳤습니다. 이날 캠페인에는 여성단체협의회, 경찰서, 여성폭력 피해자 지원시설, 불법 촬영 감시단, 여성 친화도시 시민참여단 등 사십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여성폭력 없는 안전한 광주시를 만들기 위한 다짐을 함께하였습니다. 여성폭력 추방 주간은 폭력 없는 환경 조성을 위해 유엔이 정한 주간으로 우리나라는 여성폭력방지기본법에 근거해 성폭력, 가정폭력 추방 주간을 통합해 매년 십일월 이십오일부터 십이월 일일까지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번 캠페인은 안전한 지역사회 조성과 여성폭력에 대한 인식 개선을 목적으로 피해자 지원시설에서 자체 제작한 홍보 배부를 통해 폭력 예방의 중요성과 대처법, 피해자 지원시설에 대한 정보를 적극 홍보하였습니다. 이와 관련한 방세환 시장은 앞으로도 여성폭력 예방과 안전을 지키기 위해 여성 일 인 가구 안심 패키지 사업, 행복 보름길 조성 사업 추진, 불법 촬영 시민 감시단 운영 등 다양한 예방 사업을 추진해 모두가 행복한 여성 친화 도시 광주시 조성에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말했습니다. 경기국민의소리 박주연 기자였습니다.